반갑습니다. 진행마음공부 하십니다. 진행을 하시거나 발표를 하실 때 아시고 있는 부분이지만 한 번 더 공부하시고 하면 좋은 마음공부 실습 현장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첫째, 태도입니다. 태도가 일단 대중에게 호감이 가는 태도를 가지고 있으면 성공입니다. 호감이 가려면 음, 합장 공경하는 마음, 예의의 기본 강령이기도 하죠. 공손과 공경이 마음속에 있을 때 공손한 눈동자, 또 손짓, 몸짓, 공손한 인사, 그리고 어, 무대에, 그러니까 불단에 등단할 때, 오고 나가갈 때 공손하게 하시면 모든 사람들이, 대중들이 보기에 참 편합니다. 그리고 얼굴은 편안하게 미소 띤 얼굴, 미소 띤 편안한 말씨, 편안한 표정으로 진행하시면 아, 에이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그리고 자신감 있는 목소리. 자신감 있는 목소리는 두 가지에서 형성이 돼요. 첫째, 연습을 많이 하면 자신감이 저절로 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신의 체험에서 우러나오는 말, 글, 그걸 가지고 진행을 하시면 본인도 자신감이 있고 체험을 했으니까 감동이 됩니다. 그리고 듣는 사람이 감동을 하고, 어, 그래서 하는 사람도 행복하고 듣는 사람도 행복해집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시작부터 어, 폐시까지 최선을 다하는 그런 정성스러움이 배어 있으면 모두가 실수를 해도 너무 좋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복장인데요. 복장은 어, 공식 석상에서는 항상 정장이 예입니다. 그래서 머리에서 발끝까지 이제 화장도 너무 진하지 않게 편안하게 예, 다 관리를 하시고 옷도 단정하게 말 깔끔하게 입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멘트입니다. 멘트는 음, 반갑습니다 할 때 그 인사하실 때 어떤 어조로 하시는가에 따라서 이미 아, 진행을 참 잘하시는구나. 아, 좀 더 연습하셔야 되겠네. 이것이 끝장이 납니다. 그래서 저도 반갑습니다. 이 멘트를 하기 위해서 그 엠씨를 할 때 엄청나게 연습을 많이 했어요. 아주 수만 번 반갑습니다를 어, 소리내서 하고 다녔던 기억이 있는데요. 많이 연습하시고 연습을 하실 때는 항상 소리내서 하셔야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어, 판에 박힌 듯한 진행보다는 좀 신선하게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뭐 아름다운 날이네요. <laughs> 예를 들면. 그리고 본인이 그 쓸 수 있는 그러한 멘트를 써도 어, 아주 신선하고 호감도를 확 상승시키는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진행에서 또 주의를 하셔야 할 부분은 정확한 발음입니다.
어, 정확한 발음은 연습밖에 없고 어, 중요한 핵심일수록 반복하고 천천히 말해야 정, 정확하게 전달됩니다. 그리고 짧아야 됩니다. 많은 얘기를 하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전혀 또 이, 흐트러지고요, 대중들이. 그리고 구어체로 짧게 할수록 전달이 잘 됩니다. 그래서 진행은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입니다. 더 뺄 수가 없나? 더 뺄 수 없을까? 더 축약해서 말할 수 없을까? 이렇게 계속해서 준비를 할 때도 멘트 그 원고를 준비할 때 수시로 소리내서 읽어보시면서 구어체로 말씀하시듯이 자연스럽게 하시는데 더 뺄 수 없을까? 더 축약할 수 없을까를 생각하시면서 어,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외워서 실제로 진행할 때는 그 원고를 던져버리고 하실 수 있도록, 말씀으로 하실 수 있도록 하면 최상으로 잘 준비된 것입니다. 짧게 단문으로 말하기 위해서도 그렇지만 전달을 간결하게 하기 위해서는 서술어는 항상 현재형으로 끝내는 것이 좋습니다. 뭐뭐 하겠습니다 라기보다는 합니다. 입정합니다. 입정하겠습니다 보다는 입정합니다가 훨씬 더 간단하고 짧지요. 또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네, 현재형이면서 간결하게 전달이 잘 됩니다. 그리고 표준어를 사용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뉴스를 보실 때 표준어 사용을 좀 눈여겨 귀담아 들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시고요. 어, 또 하나는 틀린 말을 사용하지 마십시오. 예를 들어서 설교 말씀 받듭니다 하면 이미 말씀 설이기 때문에 반복이 되죠. 그리고 마치고 폐회하겠습니다도 역시 예, 반복이 됩니다. 어휘 반복이 우리가 어, 알면서도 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 유의하시고 또 공고나 아, 또 전달 사항이 있을 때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을 반복해서 말하면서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법어 봉독하실 때는 음, 제가 이제 모바일로 김교무님께서 미리 회보를 톡이나 밴드에 올려드리니까, 그리고 코로나 상황이 끝나기 전에는 함께 합독하시기는 어려울 듯 합니다. 그러니까 법어 봉독을 혼자서 소리내서 많이 하시고 대중들은 모바일을 보시면서 어, 합독하실 수 있도록 묵언으로 하실 수 있도록 모바일 안내를 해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어, 봉독을 할 때는 띄어읽기 잘 하시고요. 이중 모음 발음 지난번에 알려드렸죠. 그 부분 많이 연습하시면 아주 자연스럽게, 그리고 그 법문을 내가 정말 가슴으로 채 받는다는 심정으로 연습을 하시면 전달하실 때 그 느낌이 그대로 전달이 돼서 어, 듣는 이로 하여금 음, 그 봉독하시는 그 음성으로도 감동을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끝나실 때 감사합니다 대신 고맙습니다를 더 쓰시면 좋습니다. 순수 우리말이기도 하고요. 아나운싱 교육에서 강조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현재 뉴스 진행자들을 보면 대체로 고맙습니다라고 끝납니다. 그래서 아, 저분은 아나운싱 교육을 받으셨구나, 못 받으셨구나, 이것이 여기에서 차이가 날 정도로 고맙습니다를 많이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 자세는 그 대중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시선을 주는 게 좋은데, 이 부분은 많이 이 사회 진행을 하시면 저절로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굳이 따로 <laughs> 연습하시지 않아도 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진행자는 항상 현장 전체를 살펴서 어, 모두가 행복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그래서 음, 진행의 대상은 다 알고 있는 기존 교도님보다는 처음 오시는 그분을 배려한다는 심정으로 어, 이렇게 안내를 해주시면 음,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설명기도, 어, 설명기도문을 쓰실 때 어, 모든 사람들이 잘 듣고 감동이 되어서 각성이 생기도록 하는 것이 좋은데요. 감사와 다짐의 내용, 그리고 영적인 성장을 반 발자국만 좀 끌어주신다고 할까요? 어, 그렇게 처음에는 참 어렵게 생각이 드시는데 몇 번 쓰, 몇 번만 연습하시고 쓰시면 이제 실제 기도, 실제 어느 상황에서도 설명 기도를 하실 수 있도록 실력이 서, 성장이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여러 사람들의 마음을 영적 성장을 가져오게 하셨기 때문에 본인의 영적 성장은 저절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진행을 하실 때 법회 사회를 볼 때 꼭 두 가지는 체크하셔야 돼요. 죽비 사용하는 방법, 죽비를 언제 치는지, 그리고 언제 안 치는지, 또 몇 번을 치는지, 이것들은 기존 사회자분들께서 새로 오시는 분들에게 좀 잘 가르쳐 주시면 좋겠습니다. 너무 크지 않게 또 소리가 끊기지 않게 손바닥을, 왼쪽 손바닥을 펴고 어, 편안하게 예, 마이크에 대지 않고 치는 것이 죽비 소리는 좀 날카로운 소리이기 때문에 더 좋습니다. 좀 작게 나는 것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 죽비 소리가 제일 좋은 상태를 미리 연습하시고 어, 치고 나서는 손으로 잡지 않는 것이 소리가 끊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이크 사용법을 익히셔야 되는데, 마이크는 입과 마이크 사이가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떼고 미리 사용을 하셔서 어, 어떻게 어느 정도 목소리로 어느 위치에서 마이크를 사용해야 내 목소리가 전체에게 잘 울리는가를 점검하시면 됩니다.
이 모든 준비가 잘 되어서 식 시작 전 십 분 전까지는 적어도 리허설이 끝나 있으면 좋습니다. 리허설을 끝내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영성이 맑아지는 진행을 하실 수 있고 준비하는 그 시간들이 다 진행자의 영성을 맑고 밝고 훈훈하게 진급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좋은 진행자와 더불어서 대중들도 더 진급되는 법열에 충만된 시간이 될 수 있겠죠. 늘 마음 다해서 정성 다해서 진행에 공 들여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올립니다. 고맙습니다.